그렇게 고통스럽게 사는 게 잘 사는 거냐? 이런 질문을 하는 분께 저는 강력하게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저는 차라리 어차피 힘들 거면. 자, 안녕하십니까. 사람이 잘 사는 방법, 돈과 마음을 연구하는 행센의 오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것인가 라는 주제로 최근에 지인들과 이야기를 좀 나눴습니다. 참 감사하죠. 정말 이런 주제를 테이블에 올려놓고 토론과 대화를 할 수 있는 지인들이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이 주제는 정말 많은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주제잖아요. 사람마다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과 가치관은 다 다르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견해와 의견이 오고 갔는데요. 저는 이 주제에 대해서 제가 갖고 있는 관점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고통을 안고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편하게 살려고 한다고 해서 인생이 좀 여러분 편해지던가요? 그렇게 안 되잖아요. 인생은 정말 역설적이게도 편하게 사는 만큼 불편해지고 불편하게 사는 만큼 편해지게 됩니다. 학생 때부터 공부 열심히 안 하는 친구들, 뭐 회사에서 일도 잘 안 하고 탱자탱자 월급 루팡 하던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뭐 재테크도 공부 하나도 안 하고 여기저기 막 놀러만 다니면서 돈만 펑펑 쓰는 <laughs> 그런 사람들 중에 지금 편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있다면 제가 정말 부러워하겠지만 부러워할 일이 없습니다. 왜? 그런 사람은 없으니까. 뭐 특정 소수만이 정말 정말 어쩌다가 뭐 로또를 맞거나 뭐 부모님께 물려받은 게 많이 있어서 그렇게 편하게 계속해서 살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편하게 살려고 하는 만큼 인생이 편해지지 않는다는 것은 지금 이 시대뿐만 아니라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불변의 법칙인 거죠. 길 가다 보면 정말 멋진 몸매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평소에 편하게 살까요? 불편하게 살까요? 굉장히 불편하게 살겠죠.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자신의 신체에 엄청난 스트레스와 고통을 주입하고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불편하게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불편함의 결과로 보기 좋고 건강한 신체를 갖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반대로 편하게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근육에 절대적으로 안정만을 취해주면서 소파에 누워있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상대적으로 질병이나 뭐 부상의 위험으로부터 확률이 높아지는 사람들인 거죠. 그뿐인가요? 뭐 젊었을 때 저축하느라 연금 받느라 열심히 열심히 돈을 모으느라 쓸 돈이 없어서 불편하게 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저축은 하면 할수록 불편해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불편하게 사셨으니까 나중에 연금 받으시면서 돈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시는 거죠. 인생의 어떤 분야든 그 편하게 한다고 해서 편해지는 것은 없다. 불편함 속에 편안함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 신이 선물을 줄 땐 고난이라는 포장지에 싸서 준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편안함이라는 것은 불편함이라는 상자 안에 들어있다는 거죠. 운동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 매일매일 어딘가에 근육통이 있습니다. 뭐 어깨에 있든 다리에 있든 복근에 있든, 그러니까 어느 한 군데에는 내가 항상 근육통을 안고 살아요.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아, 내가 운동을 잘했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누군가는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렇게 근육통을 달고 사는 게, 그렇게 고통스럽게 사는 게 잘 사는 거냐? 이런 질문을 하는 분께 저는 강력하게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이렇게 근육통을 안고 사는 게 잘 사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원래 인생은 어떻다? 고단하다. 원래 인생은 고단한 겁니다. 인생 자체는 원시시대 때부터 지금까지 편할 수가 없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삶의 무게는 어떤 형태로든 무겁게 다가오고 고단함은 어떤 식으로든 우리한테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근육통을 느끼거나 진짜 몸이 망가져 고통을 느끼거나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차피 고단하고 힘든 게 인생이라면 몸이 망가져서 힘든 것보다는 몸이 건강하면서 힘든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는 거죠. 우리 왜 허리에 있는 기립근이 약해서 허리가 아픈 것보다는 기립근에 근육통이 조금 느껴지더라도 건강하게 힘든 게 낫다라는 거죠. 저는 지금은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지만 과거에는 프리랜서로서 혼자 영업활동을 오래 했지 않습니까? 그때 정말 정말 열심히 일을 했거든요. 주변에서 그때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했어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바쁘게 사냐? 안 힘드냐? 정말 주말도 없이 오전 일곱 시 출근에 퇴근은 보통 열 시에 이렇게 십 년 가까이 살았기 때문에 그런 말을 들을 만도 했죠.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그 생활이 너무 당연한 거였어요. 왜냐하면 일을 열심히 안 하면 몸은 편하죠. 근데 뭐가 없어요? 돈이 없습니다. 돈이 없으면 편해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어차피 힘들다는 거예요. 열심히 일하면 정말 힘들긴 하지만 돈은 벌면서 힘든 거죠. 그러면 어차피 힘들 거라면 돈이라도 벌면서 힘든 게 낫지 않겠습니까? 어차피 힘든 건 올 수밖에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떤 힘듦을 선택할래? 몸이 편하면서 돈이 없어서 힘들래? 아니면 몸은 좀 힘들지만 돈 벌면서 힘들래? 저는 차라리 어차피 힘들 거면 돈 벌면서 힘들자를 선택했던 사람인 거죠. 그렇다고 너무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고통 속에 집어넣고 살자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미래의 나도 나지만 오늘의 나도 소중한 나 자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래의 나를 위해서 오늘의 나를 과도하게 희생시킨다면 그것이 꼭 잘 사는 것인가 라는 의문이 들기도 하죠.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적당한 스트레스를 받고 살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게을러지려고 해도요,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라서 주변에서 우리를 게으르게 가만두지를 않습니다. 그러니 내 의지와 상관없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나쁘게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아, 내가 지금 스트레스와 고통을 받고 있으니 잘 살고 있는 것이구나, 내가 근육통이 있으니 내가 건강해지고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가 조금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조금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내가 오늘 수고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갖고 살아가게 되면 어, 조금은 더 스트레스를 편안한 마음으로 덜 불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이번 주까지 만들어야 되는 강의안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리고 지금 다리에 막 우들우들 막 다리 근육통에 시달리고 <laughs> 있거든요. 그래서 걸을 때마다 막 욱신욱신합니다. 그러면 저는 제 삶을 잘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은 혹시 지금 지내면서 어떤 불편함, 어떤 고통을 겪고 계십니까? 그 고통과 불편함이 여러분의 내일을 조금 더 희망적으로 또 풍요롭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 결론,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것인가? 라는 질문이 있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할 겁니다. 고통을 안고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사람이 잘 사는 방법, 돈과 마음을 연구하는 행센의 오영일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